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산가 들어갈까요? 자, 영산가는요, 잡가예요. 여러분들 잡가 중에 여러분들이 그 기출도 되었던 작품이고 유명한 게 이제 유산가라고 있어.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이제 내용은 살짝 다르지만 그 유사한 틀이 뭐냐면 잡가로서의 특징이 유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잡가는 아주 쉽게 생각을 하면, 표현을 내가 쉽게 해볼까? 그냥 잡스러운 가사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 영역, 그러니까 가사라든가 민요라든가 이런 스타일들이 조금 섞여 있는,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서민문학이라고 알으시면 이해가 편합니다. 그러니까 서민들이 조금 편안하게 자기의 감정과 그다음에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쓴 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형식적인 면도 그러하고, 그래서 이곳저곳에 따는 거지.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내용은 그냥 뭐 자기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런데 유산가나 영산가나 둘 다 쉽게 얘기하면 풍류를 좀 즐기자라는 표현이고요. 유산가는 실제 풍류를 즐기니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면, 영산가는 풍류를 즐기는데 특히나 어떤 점에 초점을 맞추는 거냐면 인생은 참 무상하다. 인생이 무상하니 더더욱 즐기고 놀자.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잡가로서의 특징으로 또 하나 꼽을 게 있다면 상류층의 언어와 하류층의 언어를 같이 섞어 쓴다는 거죠. 더 쉽게 설명할게요. 어려운 한자어라든가 고사, 이런 어려운 한자 나열들도 있지만 아주 편안한 우리말을 통해서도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다. 사실 유산가도 그게 특징이었거든. 알고 있죠? 그래서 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구나. 잡가라고 하는 건 특히나 뭐 노래로 불려지듯 하다 보니까 이게 그 당시에 유행하는 어떤 시구 구절, 그러니까 상류층들이 쓰는, 자주 쓰는 그런 글귀 같은 걸 갖다 쓰기도 하고, 우리 요 작품에도 나와 있지만 흔히 불러지던 표현들, 그러니까 자주 자주 불려지는 그런 표현이나 시조의 한 구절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그냥 인용하듯 뚝뚝뚝 넣기도 합니다. 뭐 편안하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가 서민문학의 특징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구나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고, 자, 읽어가면서 제가 그런 부분 체크해 드릴 거예요. 자, 우선 영산가에 제가 거기 여러분들 이것은 핵심이다에 이렇게 세 덩어리, 이제 동그라미 안 했어요, 얘들아. 여러분들 교재에다가 제가 아주 예쁘게 동그라미를 했습니다만. <laughs> 왜냐면 이거는 이제 가능하니까 내가 손으로 한다기보다 이렇게 해도, 자, 동그랗게 하면 동그랗게 되니까 가능한 건데, 제가 동그라미를 잘 못 그려서 <laughs> 칠판에다 쓰니까 왜 이렇게 삐뚤빼뚤 되니? 그걸 지워버렸어요. 제가. 없어도 되지? 자, 이제 큰 틀 보여드립니다. 내용이 앞에 봄산의 풍경을 얘기할 거예요. 자, 봄날 풍경 너무 좋다. 당연히 긍정적인 표현이죠. 그러면서 아름답다, 흥취가 느껴진다 라는 얘기를 시작으로 이제 인생무상을 얘기할 건데 그 대표적인 그 인생무상을 얘기하기 위한 인용된 인물이 진시황입니다. 사실 근데 진시황이 인생무상을 표현할 때 가장 좋은 예시죠. 자주 나오는 사람 중에 하나지. 왠지 알지? 평생을 살겠다더니, 평생? 표현이 그런가? 뭐 천년만년 살겠다더니, 그래서 불로초도 구하려고 했었던 인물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렇게 짧게 살다 간 인생, 그러니까 사람의 삶이라고 하는 건 얘들아 어차피 그렇게 허무한 거야. 난리를 치고 뭐 불로장생하지만 결국은 못하고 죽으면 끝이고 무덤에 갇히면 끝인 거예요. 이래서 이제 진시황이 보통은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도 역시 진시황의 고사를 활용해서 인간의 삶이라는 게 참 허망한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좋은 봄날이니까 봄날에 흥취를 우리 즐기며 그러니까 짧은 인생을 누려보자. 짧은 인생을 즐기고 풍류를 즐기자. 풍류를 즐기자. 라는 것으로 마무리되는 작품입니다. 이게 주제예요. 네, 여러분들 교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즐기자라고 권유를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작품입니다. 잡가라는 거 어차피 서민문학이기 때문에 내용이 어렵지 않을 거예요. 물론 어려운 한자어 나오는 부분이 있어. 근데 그거 외울 필요 없고요. 제가 이제 그것만 보여드리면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다는 아니지만 제가 앞부분에 조금부터 출발해서 좀 읽어볼게요. 영산 홍록 뜻풀이 나와 있어요. 붉은 꽃과 푸른 잎이 무성해서 산을 쭉 덮었습니다. 거기에 봄바람이 넘노나니, 봄 위에다가 쓰시면 되죠. 자, 계절적 배경입니다. 제가 그냥 여기다 쓸게요. 여러분들 교재에 봄이라고 나오는 것에다가 그 위에 가로가 있어서 계절적 배경으로 봄이고요. 네, 그럴 줄 알았어요. 봄산의 풍경 얘기할 거거든요. 그것도 아름답고 좋아라고 얘기를 할 거야. 봄바람 넘노나니 황봉백접이라. 자, 황봉 노란 벌과 백 하얀 접 나비가 있네요. 중요한 건 아니지만 거기 제가 이제 또 가로쳐놨죠? 하얀색과 노란색, 아, 그러니까 색채가 두 개 이상 있으면 우리는 색채 대비가 쓰였습니다 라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정확하게 색채 대비가 쓰였죠. 어쨌든 온갖 꽃이 쫙 산을 덮었는데 거기 벌, 나비 막 날아다니고요. 봄인데 꽃이 있고 너무 좋지요. 뭐 이런 계절적인 느낌과 이런 봄날의 정취, 이런 행복감을 느끼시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laughs> 올해는 안 돼. 올해는 틀렸어요. <laughs> 올해 말고 내년에, 우리 내년에 한번 즐겨보자. 그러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공부하십니다.
붉은 꽃 푸른 잎은 산양산기를 자랑하고, 그러니까 산의 봄산의 기운 같은 것을 자랑하고, 가는 새 오는 나비 춘기춘웅을 조롱한다. 자, 춘기춘웅을 조롱한다 하지만 조롱이 비웃음이라는 부정적인 의미는 아니죠. 어찌됐든 어떤 봄날의 흥겨움을 얘기하는 걸 겁니다. 자, 거기 가로가 있어요. 봄날에 흥겨움으로 나비와 새가 그렇게 마구 노래 부르고 날아다닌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EBS 표현 보고 갈게요. 처음에 그 세 줄이요. 제가 지금 읽은 세 줄에 EBS가 뭐라 그랬냐면 봄날의 풍경을 언급하며 그랬잖아요. 나비도 날고 새도 날고 벌도 있고 꽃은 피어 있고 풍경을 언급했죠. 그래서 공간적 배경을 제시함. 네, 영산, 산의 공간 배경을 제시했습니다. 또 하나, 가는 새 오는 새 조롱한다. 아, 대상을 의인화했네요. 네, 대상 의인화해서 대상에 대한 화자의 친밀감. 친밀감은 별다른 의미 아니야, 얘들아. 선생님, 친밀감을 드러낸다라고 하면 꼭 상대하고 친해야 되나요?가 아니라 긍정적이면 돼요. 긍정적이면. 됐죠? 그래서 친밀감을 드러내면 되죠. 자, 이제 이렇게 좋으니 죽장을 짓고 지팡이 짚고 망해를 신어라. 짚신을 신어라. 왜냐면 지금 이제 간단한 여행 차림을 하고 이제 산 구경을 해야 되거든. 천리강산 들어가니 만장폭포도 좋거니와 여산이 여기로다. 자, 원래 여산은요, 중국의 산을 얘기하는 거고요. 보통 이런 가사나 이런 작품에 자주 출연하는 산입니다. 왜냐면 정말 여산이 어떤 곳이냐면 정말 아주 그냥 장쾌한 폭포가 있고 경치가 그렇게 좋대요. 그런데 보통 우리 가사 작품에 여산이 출연하는 이유는 여산보다 여기가 더 좋아. 혹은 여산만큼 좋아. 뭐 이런 걸 강조하기 위해서 빗대기 위해서 나오는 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중국의 명산입니다. 여산이 여기로구나. 이거 뭐 다를 바 없네, 여산과. 여기가 여산 같아요. 비류직하 삼천 천적하고요. 거기에 나와 있는 한자 내가 발음도 못하겠네. 밑에 의시, 은하, 은하수예요. 낙구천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한자어들의 나열이요. 물론 이제 한자어라기보단 한자로 쓰여진 어느 글에 들어가 있는 글귀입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거기 내가 써놨는데 200의 망여산 폭포라고 하는 곳에 쓰여져 있는 글인데 이런 글귀 자체가 서민들의 입장에서 이게 무슨 뜻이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이런 산에 와서 이런 경치가 굉장히 훌륭함을 할 때 옛날 글에 있는 것을 그냥 본따서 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걸 해석하고 안 하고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중요한 게 아니야. 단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뜻은 제가 써놨고요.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경치가 장관이다. 옛날 글에 이런 말이 있듯이 이런 뜻이에요. 정말 경치가 장관이지 않아를 얘기하는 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잡가의 특징은 이런 한자어들, 옛날 글들, 상류층의 언어들, 양반층의 언어를 갖다 쓰더라. 그런 언어도 쓰고 서민층의 언어도 쓰고 이게 잡가의 특징이었잖아. 그래서 제가 왜 그 보라색으로 여러분들 왜 형광도 칠해놨고요. 보라색으로 잡가의 특징이야 라고 하면서 1, 2, 3 써놨는데 거기다가 쓰시면 돼요. 거기다가 상류층의 쓰기 싫으면 양반층에 라고 하셔도 똑같은 단어입니다. 층에 언어가 1, 2, 3 다 똑같은, 다 요거 쓰시면 된다. 상류층의 언어를 사용했더라 라고 쓰시면 돼요. 그런 언어를 모방했더라 라고 쓰시면 됩니다. 여기다 더 정확하게 내가 쓰고 싶었던 건 그런 언어를 모방에다가 썼어요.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뜻이야. 그래서 어쨌든 아, 경치 좋구나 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그로부터 둘, 넷, 아, 그래서 그 EBS는 이렇게 얘기했네요. 옛글을 활용해서 풍경을 묘사. 괜찮지요? 자, 그로부터 한 네 줄 내려오시면 제가 또 써놨습니다만 산절로 수절로 하니 산수간에 나도 나도 절로, 이 중에 절로 난 몸이 늙기도 절로 하리라. 산절로 수절로 나도 절로 뭐 이런 표현에 시조가 있어요. 이거 많이 본 시조일 겁니다. 그러면서 주제는 자연친화 <laughs> 산속과 이런 물과 함께 저절로 늙어가리라 뭐 이러면서 자연친화 작품 배운 시조가 있어요. 그 시조를 인용한 거죠. 이 당시 유행하던 시조의 한 구절을 인용해서 쓴 겁니다. 이 작가가 이런 특징이 있다고. 그래서 아, 시조의 한 부분을 인용하는 이런 특징도 있구나라는 거 봐두시라고요. 뭐 뜻이 중요한 게 아니란 뜻이야. 자, 이제부터 이제 인생무상을 얘기할 건데 이제 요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아래에서부터 네 줄 올라와서 저 이제 해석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여러분이 조금 해석을 좀 보셔야 되겠네요. 나와 같은 초로인생, 초로인생이라는 건 뭐냐면 초로, 풀초에 있는 로, 이슬로. 그러니까 풀잎에 있는 이슬과 같은 인생이요. 풀잎에 있는 이슬과 같은 인생이 무슨 인생인지 아니? 새벽에만 잠깐 있어요. 밤새 맺혀서 새벽에만 잠깐 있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낮이 되어가면 얘 사라지거든. 알잖아. 그래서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 가로에 써놨습니다. 요거 쓰시면 돼요. 허망한 삶. 가로에다가 아, 초로 인생은 허망한 삶. 그러니까 금방 사라지는, 어차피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허망한 삶을 비유하는 거구나 라고 알아두시고요. 해석 다시 들어갑니다. 나와 같은 초로 인생 한번 끔쩍 죽어지면, 한번 죽잖아? 끝이야. 아니 그렇게 끝인 인생을 뭘 그렇게 아둥바둥. 아니 이렇게 봄날 좋은 풍경에 놀자. 아, 즐겨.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다시 갱생 어려워요. 다시 살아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낙양성 십리어의 높고 낮은 저 무덤, 요것도 사실은 유행하는 가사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 당시에. 그런데 어쨌든 화자에게 삶의 무상함을 환기시키죠. 무덤이라고 하는 단어는 영웅호걸이 몇몇이며 절대가인이 몇몇이냐. 아까 무덤 속에 그 대단했다는 영웅호걸이라든가 그 대단했다는 절대가인, 아름다운 여자들이 무덤 속에 몇몇이나 있겠어. 다 죽으면 다 거기 들어가 있지. 그러니 대단하면 뭐해? 죽으면 무덤 속인데. 또 한 명 얘기할까요? 이러면서 이제 나오는 거야. 통일천한 진시황은요. 역시나 진시황도 마찬가지잖아. 아방궁을 사랑 삼아 살았지. 아방궁은 진짜 이보다 더 화려할 수는 없는 그러한 궁, 그러니까 그런 삶, 터전, 공간을 비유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 아방궁 같은 곳에 살았잖아. 삼천궁녀를 시위에 함께하면서 몇만 년을 살자 하고 만리장성 굳게 쌓고 기천만, 수천만 년을 살자 하더니 결론은요. 자, 요 부분도 한자어를 나열했기 때문에 상류층의 언어를 모방했다라고 하는데 사구평대라고 하는데 사구평대는 진시황이 죽은 곳이고요. 그 여산청초라고 하는 여산은 진시황이 묻힌 곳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죽어서 묻혔잖아. 죽어서 무덤 속에 진시황도 묻혔잖아요. 뭐 천년만년 살 것 같더니. 그러니 또 가로에 씁니다. 자, 거기 가로 있어요. 중국의 고사를 활용해서 진시황 나옴. 내가 얘기했잖아. 고사가 별다른 게 아니고 중국의 인물 사람 이름 나오면 다 고사야 이랬잖아요. 중국의 고사를 활용해서 허망한 사 혹은 인생 무상을 지금 말하고 있는 중인 거죠. 지금 진시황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영웅들은 사후 유명, 죽고 나서 이름이 유명해졌어요. 그러니까 이름을 남겼죠. 하지만 나와 같은 초로 인생 그것도 없어요. <laughs> 이거 진시황과 같은 사람은 이름이라도 있지. 나는 한번 끔찍 죽어 있잖아요. 그러면 칠성포로 질끈 묶어가지고 소방상 대돌 위에, 그러니까 쉽게 이제 해석은 제가 좀 더 하겠습니다만 거기 뜻풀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초라하게 장사 지낸다는 뜻이에요. 그냥 몇 명이서 장사 지내서 결국은 그 산속 같은 무덤 속에다 같이, 그게 끝이잖아. 결국은. 그러니 두려시 여럿이 메고 갈 때 한 모퉁이 돌아가니 구준비는 새우석과 한박으로 퍼붓는데 무주공산 주인 없는 빈 산에 털을 닦아 청송으로 울을 삼고 청송 소나무로 울타리를 삼고, 울타리를 일부러 삼았다기보다 소나무가 거기 있는 거야. 그 속에 그냥 무덤에 들어간 거지요. 두견새를 벗을 삼아 주야장쳐 누웠으니 두견이만 소쩍새만 두견새만 막 울고 있는 곳에 누워 있잖아요. 무덤 속에. 그러니 산은 요요하고 물은 쾅쾅한데, 원래 잡가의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음성상징어를 많이 써요. 음성상징어 쓰였죠? 이것이 낙이로다. 그러니까 그게 전부잖아. 사람이, 나 같은 사람은요, 이제 진시황은 이름이라도 남겼지. 나 같은 사람은 죽으면 그렇게 초라하게 무덤에 묻히고 빈 산에 무덤에 묻혀버리면 그게 끝이야. 새소리 들어가면서 물소리 들어가면서 무덤 속에 누워있겠지. 아니 그럴 걸 왜 지금 못 즐기는 건데. 전 이런 수업을 할 때마다 제 자신이 생각납니다. 삶을 막 여유롭게 즐기지 못하고 매일 수업에 몰입, 나 왜 이렇게 열심히 수업만 하고 살지? 라는 생각이 나도 살짝 드네. 뭐 어쨌거나 여러분도 살짝 들긴 하겠지만 하지 마세요.
그런 생각할 때 아닙니다. 나는 수업을 열심히, 여러분은 수업을 열심히 들을 때예요. 자, 계속 갈게요. 그래서 그러니 자, 이러한 일 생각하면, 자, 결론 내릴게요. 자, 여기까지야. 지금 인생 무상을 느꼈어. 자, 이제 결론 내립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생각하면, 이렇게 인생이 허망하고 덧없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 아니 놀고 무엇하리, 안 놀고 어쩌겠어요. 놀아야지요. 그래서 노류장화를 꺾어 들고, 자, 노류장화 한 단어만 보고 갈게요. 요거 다른 작품에서도 종종 나오는 거니까 길가에 있는 버들가지고요. 담장에 피어 있는 꽃이에요. 길가에 있는 버들가지나 담장에, 자기 꼭 담장에 피어 있는 꽃이라는 건 꼭 그 집 소유가 아닐 수 있으니까 이런 꽃들, 이런 버들가지 아무나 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써 있을 겁니다. 누구든 꺾을 수 있는, 아, 거기 가로가 돼 있구나. 가로에 누구나 꺾을 수 있는 것이라는 뜻이고요. 꽃 같은 거죠. 아주 쉽게 이거 노류장화 기생을 비유한 겁니다. 기생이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어쨌든 그래서 노류장화를 꺾어서 들고 마음대로만 놀아보세. 우리 마음대로 놀자. 그러니 결국 그 가로에다가 한번 쓰실래요? 인생을 즐길 것을 권유하는 거죠. 우리 인생 즐기자. 음성상제, 네, 이제 됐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허무하게 <laughs> 말을 끊어. <laughs> 아니, 수업을 다 했는데 말을 이어가고 있었어, 내가. 자, 이렇게 인생을 즐깁시다 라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뭐 기생들과 풍류까지 즐겨가면서 즐기자라는 뜻인데, 아까도 매번 얘기하지만 우리는 내년에 즐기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게 영산가예요. 그 유산가의 특징과 유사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잡가이기 때문에 서민문학이라서 깊이 있게 어려운 단어들 없었습니다. 그냥 쭉 읽으시고, 어려운 단어들 한자들이 있었습니다만 그거 해석도 중요하지 않아. 특징만 잡아주시면 되는 거 알고 있죠? 왜냐하면 일부러 양반층의 언어를 모방하고 싶어서 갖다 인용하는 구절들이기 때문에 그것도 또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작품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